안녕하세요, 현암 아빠입니다. 오늘은 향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가스레인지, 밑에서부터 이렇게 꽂으면은 꽂기 수월할 것 같네요. 향을 넣으면 될 것 같고요. 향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소나무 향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왁스나 이런 향들은 인터넷에서 쉽게 살 수 있고요. 이런 왁스는 일 킬로그램 정도에 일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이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있는데 일 킬로그램에 한 오천 원 선에서 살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향초 만들기는 끝이 났는데, 어, 이 상태로 가만히 놔두면은 한 서너 시간 정도면은 굳어가지고 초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향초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 누구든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